자, 오늘의 요리는 참치 무조림입니다. 무 반개, 양파 반개, 참치게 1개, 그 밖에 양념이 들어갈 건데 저는 양파를 좋아하니까 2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무는 최대한 얇게, 지난번에 한번 경험해보니까 얇게 할수록 좋. 양파도 채를 써서 줍니다. 자, 재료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자, 재료 준비는 완료되었습니다. 자, 오늘 소스 재료는 간장 2큰술, 저는 쯔유로 할 거고요. 그 다음 참치 액젓 2큰술, 그리고 고춧가루, 매실액 2큰술, 올리고당 대신 알룰로스라고 저칼로리를 한번 넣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맛술 이렇게 들어갈 예정입니다. 그릇이 작아서 좀 큰 데로 옮겼고요. 아까 말한 대로 물을 깔아주고 양파를 위에 파와 같이 쌓아줍니다. 물을 550ml가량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아까 넣었던 준비했던 소스를 섞어서 넣어주고, 기준으로 해가지고 일단은 앞면으로 10분을 끓여줍니다. 10분 지났습니다. 일단 한번 뒤집어 주시고요. 무들이 잘 익도록 뒤집어 주시고 다시 10분간 졸여주시면 됩니다. 참치는 아까 기름 뺀 참치는 5분 남았을 때 그때 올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잘 끓고 있죠? 이제 참치를 넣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냥 고민하지 마시고 넣어주세요. 자, 다 됐습니다. 다 들어가진 것 같고요. 한번 상태를 볼까요? 드셔. 자, 잘 불러줍니다. 자, 오늘 요리도 성공. 오늘도 맛있게 식사 준비하세요.